안녕하세요. 제슨맘 장성숙이에요. 지금 오린, 제슨 오린 나노 모듈이 어, developer kit가 도착을 했어요. 어, 되게 되게 설레네요. 자, 요렇게 생겼고 여기가 이렇게 삼 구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인풋이 어, 너무 조금해서 안 보여. 인풋이 백에서 이백사십에 일 점 이 암페어, 오십에서 육십 헤르츠라고 돼 있고, 아웃풋이 십구 볼트 이 점 삼칠 암페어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런데 아쉽게도 여기가 이렇게 생겼어요. 난 이렇게 생긴 거 옛날에 아, 태국인가 싱가포르인가 어디 말레이시아인가 어디 갔을 때 이런 거를 비슷한 걸 본 적은 있는데, 어쨌든 여기에 또 뭐라고 써 있냐면, 왜냐면 제슨나노 그 이 기가 사 기가 할 때 오 볼트 사 암페어가 되게 중요했거든요. 그런데 얘는 칠 암페어 백이십오 볼트 이렇게 돼 있네. 아, 대략 난감. 그래서 일단 파워를 끼울 게 없네요. 여기다 연결해 주는 게 일단 집에 없어서. 아, 나 너무 슬프다. 그 다음에 또 카메라가 집에 엄청 다양하게 많은데 하나도 쓸 수가 없어요. 아, 슬퍼. 올인용 카메라 주문을 해야 되겠네요. 올인용 카메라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요 띠가, 요게 지금 카메라, 카메라 띠를 여기다 끼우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안 그러면 끼울 곳이 없어요. 이 밑에 일리는 더더군다나 없고. 그래서 여기에 카메라가 지금 두 개가 끼우게 되어 있는데, 여기 살짝 보면 띠가 들어가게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뭘로 이렇게 뭘로 꼭 고정을 해주는지 그거는 좀 미스테리예요. 어, 알 수가 없어. 여기 뭐 살짝 들어진다든지 그런 것도 아니고, 어쨌든 궁리를 더 해보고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좋은 점은 쿨링 팬이 달려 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여기에 지금 되어 있는 거고, 어, 리뷰한테 이렇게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육십사 기가가 함께 왔네요. 사이즈는, 사이즈는 여기 와이파이 모듈이 여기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요만큼, 요만큼이 더 커졌네요. 한 일, 일 센티미터 정도? 네, 일 센티미터 정도 커졌네요. 아, 빨리 일단 이미지를 구워야 되겠다. 얼른. 여기는, 어, 옛날에는 마이크로 오 핀이었는데 제슨 나노 사 기가나 이 기가나 여기가, 어, 마이크로 오 핀이었는데 지금 C타입으로 바뀌었다는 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밖에 할 수가 없네요. 그 다음에 요거 보면 확연히 달라요. 여기가 X가 되게 많았는데 X가 한 개도 없어요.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네 군데만 X가 있고 나머지는 다 땡땡땡땡. 되게 성능이 좋은 거죠.